안녕하세요, 생뚱입니다. 제가 오늘은 붕어빵 수분 꾸미기를 할 건데요. 일단 준비물부터 소개를 할게요. 맨 처음에는 요 붕어빵, 아니 붕어빵이란다. 이 그거 랩핑지, 랩핑지고요. 그 다음에는 풀, 테이프, 가위, 도일리 페이퍼, 오피피가 필요합니다. 네, 일단은 이거를 한 요 정도 남겨두고 접어주세요. 이거 반이 아니고요. 남겨주셔야지 돼요. 네, 한 요 정도 남겨주셨죠? 그런 다음에는 그 옆에 남은 거 있잖아요. 이거를 요렇게 접어주세요. 이게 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그냥 이거를 원래 하던 대로 붕어빵 접는 대로 하시면 돼요. 네, 요렇게 하신 다음에는 절대 여기서 풀을 붙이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신용만 해봅니다. 그러면 자기가 이제 어, 어느 쪽으로 예쁘겠다, 뭐, 뭐 무지개나 뭐 이쪽으로 하면 더 예쁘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잖아요. 저는, 음, 저는 요, 어, 요 부분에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 부분에 할게요. 꾸밀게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요. 여기에다가 이제 도일리를 붙여줄 거예요. 자, 도일리. 뭐 아까 준비물엔 없었지만 떡메 같은 거를 저가, 제가 준비를 해, 준비를 할게요. 네, 여기다가 요거를 대고 이렇게 할 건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절대 어, 여기 안에다는 하시면 안 되고요. 아니 그냥 하셔도 되긴 하는데, 근데 안에다 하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계속 어, 이 영상 보시고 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계속 그냥 설명 들으시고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 그러니까 안 되셔도 되는데 저는 웬 되는 게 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도일리가 구멍이 뽕뽕 뚫려 있잖아요. 그 매력이잖아요. 도일리의 매력. 그래서 예쁘더라고요. 더. 근데 좀 풀 바르기가 좀 그렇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겉에만 칠해주셨으면 여기 한 뭐 요 정도에 하면 이쁘겠다 막 하실 정도로 이렇게 맞춰주시고, 그러니까 손에 다 묻잖아요. 이거 할 때 손에 다 묻으시는 분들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제가 개발해낸 건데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손에 안 묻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진짜.
이거 너무 유용해요. 그리고 제가 오늘 바로바로 나비 펀칭기를 주문을 했기 때문에 제가 후기를 올릴 겁니다. 이제 좀 있으면. 풀에 여기 좀 묻은 거는 닦으시면 되는데, 네. 그래서 닦고 올게요. 네, 휴지를 이렇게 좀 닦아줬고요. 자, 이제는 여기서부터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해주세요. 요렇게, 약간 요렇게 해주신 다음에 가위를 여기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아까 준비물에 있었던 거 그대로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다 잘라주신 다음에는 뭐 어떤 분들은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십자가 모양을 해서 잘라, 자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 해서 제가 도일리를 따라 자르지 않고 그냥 동그랗게 잘라줄게요. 동그랗게. 제가 도일리 가위로 자르는 거를 되게 못해서 <laughs> 사실입니다. 진짜 너무 못 잘라요. 제가 굉장히 못해요 진짜. 네, 최대한 예쁘게 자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laughs> 최대한 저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봐봐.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안에, 안쪽에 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거든요. 근데 이거 이렇게 붙으시는 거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어, 붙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중간에도 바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풀 낭비하는, 풀 낭비잖아요. 그냥 이런 거 하시면. 안에도 바르시면. 어차피 없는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었고요. 여기서 좀 이상한 부분들은 제가 다 커버하고 오겠습니다. 아, 요렇게 해주셨고요. 아, 요렇게 해주셨고요. 되게 이상하네요. <laughs> 네, 이, 이거를 여기서, 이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게 떼는 방법이 그냥, 그냥 하시는, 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떼시고, 아이고, 이걸 제가 저가 이걸 찢어놨네요. 이걸 요렇게 양쪽으로 떼주셔야 돼요. 다음에 여기를 떼줘야 되는데, 이렇게. 네, 이렇게 해줬고요. 여기에 붙여줄게요. 요렇게. 그러면 여기 제가 일단 여기를 좀 잘라줄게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풀로 안 붙일 거예요. 풀로 붙이긴 하는데, 풀로 붙이긴 붙일 건데, 근데 겉에만 약간 해주고 풀을 조금 붙일 거예요. 왜냐면 제가 테이프를 준비를 했잖아요. 풀로 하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풀을 일부러 안 사용하는 거예요. 한 요 정도 하면 되겠죠? 이렇게. 풀을 이게 네모나게 됐잖아요, 아까? 요, 요런 부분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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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는 오피피를 붙여주겠습니다. 아, 제가 오피피를 어디다 놨죠? 잠시만요. 네, 오피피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자, 네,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는 테이프로 커버를 해줄게요. 제가 이거 어, 테이프가 별로 없어요. 지금 제가 막대가 두 개가 있었거든요. 다이소 마테 통마테가 두 개 있었는데 두 개 다 없어져갖고 굉장히 좀 슬퍼요. 요즘 두 개 다 없어져 버렸어요. 제가 그 나비 펀칭기 오면 꼭 후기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 아마도 이백 물품에 아마도 추가를 하거나 다음 이백 열 때 그때 아마 하지 싶어요. 아니면 그냥 따로 이백을 준비를 하던가 그러지 싶어요. 제가 나비 펀칭물 이쁘게 찍어서 이백이나 뭐 교환할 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테이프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안에 막 풀 있는데 이런 거를 여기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왜냐면 이게 원래 안 하셔도 되는데 제가 보니까 저번에 이게 풀이 묻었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떨어지더라고요. 네, 이거 다 붙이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해주셨으면 거의 완성이 돼가죠. 동그랗게 했습니다. 근데 제가 도일리 잘라서 도일리 모양대로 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상하기도 하고. 정말 정말 유튜버 분들은 이거 하시는데 잘 자르셔서 안 이상하고 제가 하면 이상할 것 같아요. 유튜브, 다른 유튜버 분들은 진짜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자르는 거하고. 감탄을 했습니다. 특히 쪼꼬맹이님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이런 건 쪼꼬맹이님 추천 아니고 요거는 출처를 여러 영상을 많이 참고를 했기 때문에 그냥 어, 유튜브에 있는 영상 말고 그 뭐라 해야 되지? 뭐 밴드나 제가 밴드 활동을 해요. 그래서 그런 데나 뭐 그런 거 팁 같은 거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했습니다. 영상보다는. 어, 영상 올려주신 분들은 없었어요, 밴드에는. 근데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먼지가 묻었네요. 이걸 떼고 올게요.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거의 완성이 돼가죠. 일단 이렇게 해주셔서 밑에, 밑에를 여기로 할게요. 아니다. 밑에를 여기로 할, 할게요, 그냥. 밑에를 여기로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는 여기 뒤에를 이렇게, 이게 붕어빵 봉투 접는 법도요, 법도 되게 여러 가지더라고요. 저는 그 방법 중에 하나를 사용했으니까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다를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는 이렇게 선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시고요. 그래서 그대로 올려주셔서 여기서 풀 뒤쪽으로 완전 세게 눌러주세요, 진짜. 지금 아닌 것 같지만 저도 완전 아, 아김을 해서 눌러줬거든요. 이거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 주신 다음에 이 앞부분 있잖아요. 네. 아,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다. 이렇게. 이거를 이게 안에다가 넣어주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그냥 어떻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냥 뭐 뒷부분에서 누를 넣어주시던지 뭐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잘 보세요. 자, 잘 봐주세요. 여기서 조금 어려워요. 이렇게 보이셨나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위에 부분에 풀칠을 해줄게요. 아이고, 여기가 묻었네. 닦고 올게요. 네, 닦고 왔고요. 아, 제가 계속 묻히네요, 풀을. 후후. 그 다음에 요거를 안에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여기서 뭔가 허전하시다 뭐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뭐 여기다 인스를, 예쁜 인스를 붙여주시거나 그렇게 하면 정말 이뻐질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접으셔서 여기다 도일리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요, 요거 겉에 거 이렇게 자르셔서 이렇게, 이런 데 붙여주시면 진짜 이쁘거든요. 진짜 이쁘더라고요. 저번에 제가 교환할 때 받았었는데 후기는, 후기는 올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드리고요. 진짜 이쁘더라고요. 네, 이상, 이상이었고요. 많이, 많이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laughs> 안녕.